윌리스 캐리어가 에어컨을 만든 배경과 동기는 천구백이 년 뉴욕 브루클린에 위치한 세키지렐름스 리소그래픽 컴퍼니는 인쇄 품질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여름철 고온다습한 날씨로 인해 종이가 늘어나거나 수축되었고 그 결과로 색이 정확히 맞지 않는 color registration 오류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공기 중의 온도와 습도를 동시에 제어할 수 있는 시스템을 설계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시원하게 하는 기계가 아닌 공기의 습도 조절이 중심인 장치였습니다. 그는 수증기를 응축시키는 냉각 코일을 사용해 공기의 수분을 제거하고 동시에 온도를 낮췄습니다. 천구백이 년 칠월 십칠 일 캐리어가 처음으로 상업용 공기 조절 시스템을 설치하고 천구백육 년 Apparatus for Treating Air 공기 처리 장치라는 이름으로 특허 출원하고 천구백십오 년 캐리어는 자신의 회사 캐리어 Engineering Corporation을 설립합니다. 캐리어의 발명이 가진 의미는 초기에는 주로 산업용으로 인쇄소, 제약, 직물 공장 등에서 사용되었고 시간이 지나며 극장, 백화점, 사무실, 가정 등으로 보급됩니다. 단순한 편의성이 아니라 현대 도시 생활과 산업 발전을 가능하게 만든 핵심 기술 중 하나로 평가됩니다.